Oh, that's all right. Oh, that's all right.
우리 아케이드 방금 뺐어.
어, 저 지금 저 나오고 있어요.
나는 이거 바로 알았어, 간장인 거.
그때 바지 애들이 놀렸어요. 제 바지 진짜 예쁜 바지인데 애들이 항아리 바지라고 놀렸어요.
그 와중에 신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우와. 아, 재밌다. 아, 나는 왜 이렇게 힙하다고 얘기 안 해주는 거야? 힙하지 않으니까요. 아, 그거 힙하다고 좀 해주지. 에너지. 제가 오늘 포니테일을 했거든요. 포니테일 머리가 이렇게 길어져가지고 이렇게. 제가 방금까지 이제 아케이드를 보고 있었는데 우리 에너지 반가워요. 아, 아쉬웠어. 이게 조금만 탕수육 게임 조금만 잘했으면 그거 하면은 이길 수 있는 건데 너무 아쉬웠어. 어, 오늘 아침에 사실 뮤직뱅크 사녹을 하고 왔는데 제가 엔딩 요정이 돼가지고 <laughs> 엔딩 요정이 잡혀서 아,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내일 남은 무대도 너무 행복하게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딱 좋아요. 민주? 네. Down. Stand up. Down. Stand up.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now?
なんでこんなに다 받아주고ですか?来てください。
이러면 어떡해.
これは優しい。 Sit down. <laughs> 새던 밤을 기억해 boy. 더 후회할 내 생각하면 마음이 시원해 boy. 속아준 거짓말만 해도 오늘 이후로 난 남자 울린.
어우, 못 있겠다.
안녕하세요. 안녕. 나코야. <laughs>
왜 이렇게 가까워요?
안녕. 저희는 이제 마마를 마마 이제 녹화를 하러 가는데 파노라마 처음 공개잖아요.
파노라마 무대. 그니까요.
어, 저 지금 간대요. 아, 어떡해.
아, 이거 처음 무대잖아요.
네, 조건게 맞죠.
마마에서. 맞아요. 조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음,
뭔가 연습할 때만큼 그게 뭔가 항상 뭔가 무대는 연습실만큼 그 파워가 안 나오잖아요.
음.
뭔가 연습실에서 그렇게 뭔가 진짜 힘차게 했는데 이게 의상 입고 막 이렇게 옷 입고 이렇게 딱 무대에 딱 올라가면 막상 그렇게 연습생 때, 야, 연습실에서 했던 것보다 그렇게 힘이 나오지가 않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요. 저도 그래요.
그래가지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뭔지 알죠?
음, 네.
그래도 너무 예쁘게 잡아 잘 줘.
근데 언니는 잘해요.
아니에요. 희도 잘해요.
아니에요. 언니는 유닛이 뭐예요?
저는 비올레타입니다.
오!
저 비올레타 때 입었던 옷 여기 땡땡 이거 아시죠?
아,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그럼요. 비올레타 이거 하고 우리 희는 뭐예요?
우와. 저 피에스타.
야, 비에스타다.
아!
아, 우리 의상 되게 오랜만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진짜 오랜만에 입었어요.
그쵸? 너무 오랜만에 입어서요. 음, 깜짝 놀랐어요.
음, 그러니까요. 자, 우리 이제 준비하러 갈게요.
갈게요.
안녕.
안녕. 진짜요? 오늘 진짜 열심히 해서 진짜 잘 출 거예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지금 저희, 저희는 음악중심 목소리 잠겼어 지금. 음악중심 파노라마 사전 녹화를 끝내고 이제 시퀀스 사전 녹화를 준비하고 있, 있는데요. 오늘 또 멋있게 보석도 달고 또, 또 완전 완전 색다른 느낌으로 이제 스타일링도 완전 변화를 주셔가지고 오늘 무대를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트윈 포인트 오셨거든요. <laughs> 저희 오늘, 오늘 트윈 포인트이거든요. 짜잔, 짜잔. 보여주고 싶었어요. 저희 아바타거든요. 이렇게 하면 뭐 서로 생각을 읽을 수 있거든요.
같이 머리 감겨줄 수 있어요.
<laughs> 저희 같이 머리도 감겨주고 굉장히 사이 좋습니다. 진짜 잘할 겁니다. 지켜봐주세요. 오, 완전 지금 이쁘게 나오는데? 오케이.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사랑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의상입니다.
의상입니다. 무엇입니까, 의상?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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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일 번 예나입니다.
기호 이 번 민주입니다.
기호 삼 번 채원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너는 이 번인데 왜 이렇게 하세요?
그러니까요.
미안합니다. 기호 이 번 <laughs> 민주입니다.
저희는 인기가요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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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열심히 에너지를 찾아다니겠습니다.
어. 약속!
약속?
에너지? 썸네일.
빨리 와. 일로 와, 앉아 빨리. 최예나 앉아. 최예나 앉아. 최예나 앉아.
예나 일어나.
자지 마.
예나 지금 자요. 예나. 에너지캠.
예, 안녕. 나는
뜨개질 소녀. 안녕 디지몬. 안녕. 네 꿈을 꾸면서 난 잠이 들게. 아 잠이 들게. 잠이 들게. 잠이 들게. 잠이 들게. 이게 무슨 노래인지 알아? I don't know. 잠이 들게. 잠이 들게. 잠이 들게. 잠이 들게. 오늘 red 느낌으로 준비했거든요.
유리야, 이 정도는 돼야지. 이 정도는 돼야지.
아니 아니 여기까지. 이 정도는 돼야. 어,
아, 잠깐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이랬네.
여기까지.
으아. 언니 나 봐.
어 잘한다.
난 없지.
어, 질 수 없지.
난 없지.
아, 쉬다가 일본어로 먼저 하세요.
O 알로는 없나 더?
O O E C. 저희가 발견한 거거든요. 시작. O E C. O E C.
여러분, 언니가 체리 삼킨대요.
채원 안 삼키세요, 다들? 야, 이거 먹고 땅에 다시 이거 체리가 나는 거야. 그럼 나 지금 여기서 체리 나는 거야? 그럼 너 이제 체리 나온다. 아니 아까 무대 시작 전에 원영이가 딱 보더니 어? 나 딱 노래 딱 들기 전에 딱 바로 Step by 바로 직전에 Step by
Step by step.
뭐라고? 딱 시작하기 직전에 원영이 언니 많이 뻗네요 오늘?
어? 빙빙빙빙빙빙.
뭔가 찝찝한 거야. 너무 찝찝한 거야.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끝나니까 わからない.
예나 예나.
야야야야.
예나 노
わからない.
どこにあるのか
わからない. 야야야야 야야야야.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언니 그 나비 티셔츠 언니 방 갔는데 입기만 해봐요.
너 자꾸 그런 불시고문 할 거야.
얘도 내 옷 많아. 언니 옷은 이게 많죠 많죠.
그럼 기다려.
언니 옷.
그거 인정 안 해?
언니 건 노인정이에요. 이 바지 얼마 찾는지 알아요?
너?
오늘 아침에 입고 싶어. 이거 기모야 심지어.
맞아, 그래서 이거 바지 입고.
내가 오늘 입으려고 기모 찾았는데 없었어.
그건 미안한데 너는 내 거 안 입는 것처럼 그런다. 내 옷 절반은 너 방에서 찾았어.
너나 입어요 우리.
우리 같이 입기로 했잖아. 우리 가족이잖아.
그니까요. 가족이니까.
쓰레기.
화했어.
한 입만 주세요. 한 입만 주세요.
아니 거의 세 입째예요 지금.
그냥 바나나잖아. 아니야?
아니 키위 중간에 있어.
음, 케이크 중간에 있어?
한 입만 주세요.
아니 중간에 키위가 있네.
그치, 있다니까.
어디에 있어요 대체?
아 진짜야.
어디 있는데요?
여기 골드키위야.
그래서
응. 왜 안 믿어?
그냥 바나나야.
바나나를 이렇게 많이 먹긴 처음이야.
야, 너 바나나 몇 개 먹은 줄 알아? 너 두 개를 먹었어.
제가 고데기 해드릴게요.
아, 이거 무슨 머리예요?
네, 유행하는 머리예요.
이거 무슨 스타일이에요? 이거 유행하는 거 맞아요?
네.
요즘 유행하는 머리 하고 싶으시면 앞머리를 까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됐어요.
건들지 마세요.
건들지 마세요. 됐어요.
제 스타일이거든요.
제 머리인데 왜 니들 스타일이에요?
<laughs> 이거 뭐?
지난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이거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 하세요. 없어요. 아, 그거는 있지. 넌 항상 그런 식이야.
갖고 있다가 음식시장에 보면 음식시장, 강창 음식시장.
넌 항상 그런 식이야. 아.
원래 줄 한 몇 달 전에
저 진짜 너 옆에 저 친구는 뭐야?
와?
어, 얘 뭐야? 너 누구니?
그때 막 아니.
삐리삐리 삐리 저 언니 안 춥냐고.
삐리삐리 삐리삐리 삐리삐리.
어제 어제 장난감 안개 사던 로봇이야.
아, 다들 갈 준비하세요.
와, 완전 귀엽다.
삐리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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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삐리
어, 잠깐만. 조금 부담스럽긴 하네. 잘 봤었네. 이 이중적이야. <laughs> 그냥 가세요 이제. 가요 가요.
오늘 조금 부었네. 붓기 빼는 법 아세요? 제가 최근에 뭘 본 게 있는데 이렇게
집중!
그래 이렇게 하면
이거 할까 말까?
채원이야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거든요. 소미가 이거 맨날 이렇게 해서 챙겨줬어요.
동이야 제가 드렸어요.
고마워. 이렇게 해가지고 챙겨줬어.
많이 먹어요.
고마워.
엄마가 보내줬어요.
엄마.
아, 네.
짜잔.
노지야 할 때마다 민주가
셀카 찍을 거지롱.
로지야. 로지야.
로지 나 좋아해. 아니야, 로지 나 좋아해.
로지야.
안 돼요. 나 이거 찍어야 된단 말이야. 안녕. 오늘 귀여운 머리를 또 했는데요.
자, 마이크.
여기 스마일도 귀엽게 달았는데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엄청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조금 긴장도 되고 기대되네요.
왔다 왔다.
얘기하고 있었지롱.
와. 아니 얘기를 해줘야지.
뭘요?
언니 이렇게 나처럼 말을 말을 해야지 확실하게 알고 있었지.
말을 해야 아는 사이예요 우리가? 언니 유진 언니 바뀐 거 못 알아봤죠? 어머 어머.
유미 언니랑 커플머리네.
맞아, 커플머리.
제가 너무 예쁘다고 예나가 잘한다고 해가지고.
샵 어필 있어요? 샵 어필 있어요?
어, 그런 말 안 했는데.
샵이에요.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언니 왜 이렇게 오늘따라 작아 보이죠?
제가 앞머리를 일자로
오늘 동요대
동료대 일장이거든요.
잘랐거든요. 어때요?
채노카짱 마이코노 마이코노
귀여워. 갑자기 자르고 싶었어요. 아니야!
뭐 아니야.
모카짱은 어, 범접할 수 없어. 그 귀여움은. 맞지?
발라드부터 힙합까지 가셔가지고.
냐냐냐냐냐냐.
야, 머리 만져. 왜?
야, 들려 들려?
들려 들려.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재원이가 있잖아.
예나야.
집에 고기 먹는 자꾸 먹는 거야. 진짜?
무슨?
어, 그러니까.
내가 언제?
아, 그러니까 왜 그러?
아, 내가 언제 먹? 내가 언제 먹었는데?
뭐라? 채원이가 너 왜 그랬냐고.
같이 먹었잖아.
아, 너 왜 그랬어?
같이 시켰잖아. 만 사천 원 내가 보내줬잖아.
야야야, 나 들리냐고 들리냐고.
야, 들려 들려?
야, 들리냐고.
채연이 머리에 깊은 어둠 속이 있다고요. 빨리 머리 보여줘. 깊은 어둠 속 빛나는
나는 별처럼. 야, 채원이 마이크.
아니야.
아, 즐거워, 즐거워. 나는 별처럼.
어디가?
즐거워, 즐거워.
지나가려 하지 마, 민주야.
도미, 도미, 도미.
봤어요. 나 근데 나 사실 어제도 봤어요.
봤어.
맞아.
아니 어제 어제 아래 숙소에 놀러 갔는데 그 그 그, 어,
진짜 이런 색깔 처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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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둘이 같이 어,
아니, 안 먹었어요.
티셔츠를 깔맞춤해서 입고 있는 거예요. 너무 귀여웠어.
귀여워, 아주 그냥 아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맞아, 예나 언니랑 똑같은 말. 사실 이거 안 먹었어요, 색깔.
이거 먹은 거 같아. 아, 안 먹은 거야? 일부러 입고 온 게 아니라?
어, 그렇죠. 일부러 뭔가 입은 거 같아.
왜 안 먹었지?
어, 근데 토미 머릿결은 뭐야?
안 배고팠나? 몰라.
되게 좋다. 인형 같다.
너 머릿결 안녕해?
에?
머릿결 괜찮아?
어, 괜찮아. 많이 자랐지.
난 왜 아직 안 예나 언니 예쁘다. 오랜만에 풀뱅에 포니테일 하니까. 어제 비즈 붙이던 사람이랑 좀 다른데?
세상스럽게. 잠시만.
아, 여러분 제가 요즘 예나 언니 때문에 잠을 못 자요.
어제
언니가 자꾸 오시네. 야, 김민주 뭐하냐? <laughs> 하고 가잖아요?
솔직히 말할게.
그럼 보...
솔직히 말하자.
아, 있나?
뭘요?
나보다 더 열심히 해, 안 해? 내가 민주 이제 그만할 때 됐지 않았어? 저, 어, 언니 이것만 딱 마무리하고요. <laughs> 비즈 내 건데 자기가 더 신나서 하는 거야.
비즈? 아, 뭐 언니 신나서 언니가 시켜서 했죠.
귀여워.
야, 어, 시킨다고? 아, 솔직히 아니지.
아, 그러니까 그 시켰는데 사실 사실 기분 좋았어요.
신나서 신나서 했어, 안 했어?
언니가 시켜줘서. <laughs> 시켜줘서 기분 좋았대. 좋았어요. 너무 재밌어요.
같이 하니까 너무 좋잖아.
네, 언니 때문에 지금 어깨가 부러질 것 같아요. 엄마다.
마음에 들었다는 그런 추임새가 나왔는데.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어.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우리 머리가 싹 바뀌었거든요. 짜잔. 와우.
댄스 브레이크 해야죠, 언니 반짝이.
아, 언니 반짝이 오늘 팡!
의상이 약간 어, 우리 같은 그룹인데 약간 다른 느낌이지.
이거 선 어디야? 어디야? 강렬.
아, 강렬 청순이구나. 저희 오늘 같은 그룹인데 오늘 느낌이 어, 맞아요.
밑에로 이제 맞췄다고 볼 수 있죠.
그라, 그라데이션으로 한번 쭉 맞춰주셨는데
밑에로. 네, 밑에로 맞췄다. 어머, 원래 이렇게 장미였나요?
장난 아니에요. 디테일 보셨죠? 잘 보시면 디테일로 여기 마지막 끝에 보면 별이거든요.
이건
오늘 내가 별이 되겠다.
아, 채원 언니를 별을 붙였던데 방에서 혹시 회의하고 오신 건가요?
나! 저는 저희는 말을 하지 않아도 통합니다. 여기 별 있는 거 알았어요? 몰랐어요?
잠깐만요.
오늘 별이 포인트거든요. 몰라.
깊은 어둠 속 빛나는 별처럼.
기대 많이 해주세요. 언제 찍고 있었어요?
찍고 있었어, 진짜? 진짜.
몰랐잖아.
이거라도 했었어야지. 언니 근데 위에는 염색 안 한 거예요?
아니 왜 염색한 거야?
다시 질문을 다시 할게요.
알았어, 알았어.
언니 위에는 일부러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
Yes, yes.
아, 어쩐지.
이거 예쁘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해주셔가지고.
맞아요. 위에는 약간 블랙, 여기는 약간 blue black.
그럼 blue black 이게 blue blue black.
어머.
아, 웃겨가지고 보다가 너무 웃겨가지고 중간에 아 이게 너무 웃긴 거예요.
아, 진짜. 아.
저기 똑같은 걸. 아, 자기를 진짜 잘한다. 확실히 자기를 잘한다.
진짜 너무 언니가 크크크를 한 백 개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민망해져가지고.
아, 어떻게 이렇게 그리지? 나도 그려줘. 이거 보고 웃겨서 혼자 약간
언니는 나 언니는 병아리로 그려버릴 건데.
난 저는 아 싫어요.
언니는 뭐 하고 싶어요? 두리안 어때요? 파파야.
아 싫어요. 저는 음, 예쁜 거
두리안이 딱 좋을 것 같은데?
나 싫어요. 저는 레몬으로 해주세요.
어, 레몬.
레몬 상큼한 거 레몬 아니면 음 애플?
어, 레몬 아니면 애플?
초록색 애플 있잖아요.
진짜 너무 안 어울린다.
<laughs>
매치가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그러면 머리를 파란색으로 했으니까 블루베리로 해주세요.
어, 블루베리 괜찮네요.
체리랑 블루베리로 해서 해주세요.
어머, 체리 블루베리 너무 잘 어울려.
어떠세요? 괜찮죠? 해주세요 그러면. 그렇죠?
네, 기대해주세요.
어, 약속해요 여기 보지분 앞에서.
약속? 심지어 반대예요.
블루베리.
원래 이 손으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laughs> 아, 아, 어 진짜 왜?
네, 왜겠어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오, 그렇구나.
왜겠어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어, 아 이거 할 수 있는 줄 알았지.
이거 삐리리 삐리리리리리리리.
어디 띠리리. 빨리 약속해요, 빨리.
오케이, 알겠어요.
블루베리 버전으로 저 똑같이 그려준다고 약속했거든요.
블루베리. 알겠어요.
여기서 약속 보자.
오케이, 약속. 안녕, 갔다 올게요.
약속해요? 약속해. <laughs> 알았어요.
갔다 올게요라고 말하라니깐요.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laughs> 저희만의 그거거든요.
그 암호 암호.
저희가 같이 영화를 봤는데 눈물이 났어요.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감동받고 너무 어떻게 이런 영화가 있을까 해가지고 눈물이 엄청 나는 거예요.
진짜 인생 영화.
맞아요. 이거는 진짜 맞아요.
진세이노 에가오.
私たちの人生の映画니까絶対見てください. <laughs> 제목은
제목은 맞춰주세요.
나의 시간이 됐어. 아침에게 말해 oh, 오늘이 좋을 것 같아. 이젠 아득했던 꿈들이 멀지가 않아. 오직 나를 위한 축제를 열어볼 거야. 좋을 때는 거 그건 역시 내가 정해.